네, 넥스틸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지금 넥스틸의 위치는, 주가 위치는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나서요, 주가 다시 하락한 날 반등을 하면서 전고 라인까지 뭐했죠? 매집해주는 파동을 보였죠. 그러고 나서 주가 다시 눌리면서 지금 앞에 있는 매물을 소화해주기 위해서 주가가 횡보 박스, 즉 매집 박스를 만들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목표가는 전고에 있는 매집봉의 고점 라인까지 주가는 반등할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넥스틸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요거 일단 다 지우도록 할게요. 여기 저희가 여기서도 매수하고 지금 다시 매수 타점을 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넥스틸 같은 경우에는 영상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2025년도 1월, 2월 사이 요때부터 계속해서 매수 관점에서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관점에서도 똑같죠. 여기 보시면 앞에 있는 매물대 라인 지정해서 매물대가 강력한 매물대 라인이 있었고, 요 매물대를 뭐했죠? 터치해주면서 뭐예요? 주가는 상승하려는 흐름을 보이면서 매집을 해줬습니다. 매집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오면서 여기서 매물대, 앞에 있는 매물대를 장악해주는 소화대라고도 하죠. 소화대 모양을 보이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하고 우리가 수익을 봤죠. 제가 이때 영상 만들었는데 좀 악플이 좀 달렸어요. 넥스틸 찍지 말라고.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찍지 말라고 악플이 달렸고, 자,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주가는 네, 횡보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과열 구간이라는 신호가 떠요. 과열 구간이라는 건 뭐죠? 주가가 경고, 투자 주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주가 한번 눌렸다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주가 한번 눌렸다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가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발생했죠. 자, 그러면 이 거래대금이 발생했다는 건 뭐예요? 앞에 있는 이 매물대 라인을 얘가 터치, 중심가까지는 터치해주러 갈 수 있다. 왜? 앞에 있는 매물대 구간에서 주가는 터치해주고 눌렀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건데, 지금 자리가 그렇습니다. 터치해주고 눌러주고 반등해주는 자리, 그게 어디냐? 짜잔, 볼게요. 쭉 봤더니 짜잔, 요 자리죠. 이거 지워야 되겠다. 너무 길다. 결론적으로 주가에서 주가 앞전에 매물대 중심가 라인 터치해주고 주가 눌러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 자리에서 지금 자리에서는 뭐다? 주가의 흐름을 네, 딱 보시게 되면 자, 이제 보이실 겁니다. 여기가 매물대 라인, 이걸로 그을게요. 이걸로 매물대 라인, 즉 그 매물대 라인을 터치해주는 자리, 그리고 주가는 눌러주고 다시 한번 앞전 고점을 돌파해주러 갈 것이다 라는 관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자, 저점과 저점과 저점입니다. 저점을 다 이어볼게요. 그럼 주가의 흐름은 어떻게 해요?
보이시나요? 주가는 꾸준히 우상향 중에 있었어요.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2025년도 1월에서 2월 사이부터 계속해서 넥스틸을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유튜버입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 자, 유튜브 제 거 매집포착, 자, 동영상 넥스틸, 자, 넥스틸, 자, 넥스틸 볼게요. 쭉 보면 계속 있죠? 계속 있죠? 몇 개월 전, 3개월 전에 보면 3개월 전도 있고요. 3개월 전도 있고 4개월 전도 있습니다. 그죠? 6월 달이니까 4개월 전이면 그렇죠. 2월 달이죠. 제가 1월 달, 2월 달부터 계속해서 넥스틸 뭐한다? 수익줄 종목 3월은 넥스틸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에 올렸죠. 그러면 3월은 넥스틸, 3월 매수해서 4월 달에 반등하는 모습 다 보였습니다. 요거 지금 현재 자리에서 추세가 상승하고 있는 자리에서 지금 뭐예요? 박스 친 자리예요. 이렇게 주가가 박스 치면서 뭐라고 했다? 매물대 여기 있는 매물을 매집해 주려고 하는데 넥스틸 같은 경우에는 주가 파동이 얘는 세력주기 때문에 파동이 올라오면 크게 떨궈요. 그리고 다시 올려놓고 크게 떨궈요. 다시 올려놓는데 올려놓은 게 아니죠. 요건 뭐예요? 주가 앞전에 있는 매물대 라인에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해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파동이 작죠. 앞전에 올라온 파동이랑 비하면 점점 점점 파동이 줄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자, 그냥 에너지 파동으로 볼 때 이렇게 크게 나오던 파동이 자, 물이라고 해볼게요. 물의 파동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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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면 어떻게 돼요? 결국 모아주고 전고 라인을 돌파하겠죠. 그쵸? 왜? 주가는 상승하고 있으니까요. 그게 똑같이 나오는 겁니다. 저점과 저점은 상승하고 있고 고점은 제한돼 있는데 주가의 모양은 뭐한다? 점점점 파동이 약해지면서 주가를 여기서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 힘이 함축되어 있다. 즉 언젠가 뻥 하고 나올 건데 그럼 이걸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 주가 타점을 잡을 때 저는 오늘부터 매수하자고 할 겁니다. 그러면 오늘 매수했어. 내일 또 음봉 빠져. 그럼 내가 잘못한 거예요? 하루만 더 기다렸다 매수하지. 자, 나는 내일 매수하기로 했어요. 자, 내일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내일 갑자기 오전 19초가 쭉 날라가. 그럼 어떡할 거야? 그래서 뽑기 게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분할 매수라는 걸 합니다. 1차 매수를 할 거고요. 내일 눌려도 괜찮아. 내일 눌려도 난 매수 안 할 거야. 한 번 더 눌리면 매수할게. 그래서 1차 매수가, 2차 매수가를 지정하고요. 반등할 때 우리는 수익을 보면서 비중이 들어갔잖아요. 1차 매수, 2차 매수 비중이 들어갔으니까 주가 반등할 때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만약에 내가 여기서 1,000만 원, 1,000만 원 사서 2천만 원인데 주가가 바닥까지 내려오고 10% 반등해. 내가 중심가가 여기였기 때문에 내가 대략 한 7%든 6%만 먹었다고 칠게요. 6, 2, 12, 120만 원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타점이 중요하냐 내일 타점이 중요하냐는 그렇게 필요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나는 그래도 약간 뽑기 하고 싶은 생각이고 남들보다 더 싸게 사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그럼 14,000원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즉 그런 분들 내일 매수하시면 되고, 저희 구독자님들 오늘 내일 빠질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원칙은 바로 반등할 수도 있고 다음날 갭이 뜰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뭐 한다? 오늘부터 매수할 거예요. 근데 내일 다음날 갭 뜰 일은 없어요. 왜? 외국인들이 매수해야 다음날 갭이 뜨는데 보니까 지금 시간까지 외국인 매수세가 매도하자라는 관점으로 가 있기 때문에 기관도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밀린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문자 나갈 거예요. 자, 오늘 종가에 매수 사인 나갈 건데요. 기왕이면 내일 매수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해되셨죠? 내일 음봉 빠지면 음봉 빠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시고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제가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은 오늘부터 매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무료 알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지금 구독자 1만 명 달성을 해서 구독자 1만 명 달성 이벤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 한 100만 원 정도 상당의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도 보이네요. 여기 별표 신호기 보이시죠? 이 신호가 나오니까 주가는 어떻게 돼요? 바로 반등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몇 프로 반등을 했냐 볼게요. 쭉 보니까 20%나 반등을 했습니다. 자, 이 신호기 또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자, 찾아볼게요. 여기도 신호가 있네요. 신호가 여기 있는데 신호가 있죠? 여기서부터는 와우, 120%. 작게는 10%. 네, 여기는 크게는 또 35% 같네요. 여기 신호 나오고 나서 또 크게는 58%, 단기적으로는 23%. 또 여기서 신호가 또 나오네. 단기적으로는 17%. 또 여기 신호 또 나오네요. 세상에 50% 나왔습니다. 자, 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신호 검색기는 다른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 이런 거, 다른 사이트 같은 경우에 100만원 또는 200만원, 300만원 주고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무료로 이벤트 제공해 드리니까요. 자, 지금부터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그 전에 자, 요거 설정 한 번에 따라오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보면 공유라고 버튼이 있어요. 그거 눌러서 링크 네, 개인 카톡방에 저장해 놓으셨다 나중에 못 따라오실 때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겠죠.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 신호검색 적용이라고 나옵니다. 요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네, 요거 클릭하시면 팝업창이 하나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팝업창 이름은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신호값 여기 보면 지표명 있죠? 지표명 나오는데 이 지표명 아무거나 하나 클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팝업창이 하나 나와요. 팝업창 안에 수식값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 수식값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구독과 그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정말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누르셨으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저희 바닥에 있는 이 신호 검색기 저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답장 이런 형식으로 갈 겁니다. 첫 번째 줄에는 매집포착입니다 라고, 두 번째 줄에는 지표명, 세 번째 줄에는 지표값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표명 있죠? 지표명에 있는 이름을 그대로 해서 찾아서 선택하시면 이런 식으로 팝업창이 하나 발생을 할 거예요. 그 팝업창 안에다가 제가 세 번째 드린 요 지표값 있죠? 지표값을 그대로 입력하시면 저랑 지금 똑같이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신호가 잡힌 신호 검색기가 뜰 겁니다. 요 신호 검색기 잘 사용하시고요. 지금 구독자 1만 명 달성 이벤트로 지금 문자 드리는 분들에게만 네, 한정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요. 네, 늦지 않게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는 010-3953-8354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신호 검색기 요거 대략 일주일에서 2주일 안으로 답장이 갈 거니까요. 네, 답장 받으시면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신호 검색기는요. 네, 코스피 종목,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코스피 대표적인 우리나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우리 한번 어떻게 적용하는지 볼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스윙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3953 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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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넥스틸 다시 한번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넥스틸이라는 종목 자체는 관세, 미국 관세에 대해서 미국이 대한민국에다가 관세를 어떻게 안 좋게 불리하게 때릴 경우에 우리가 트럼프가 LNG 관련, 알래스카 LNG 관련에 대한 압박을 우리나라에 뭐한다? 제시할 수 있잖아요. LNG 관련 니네가 하면 관세 좀 줄여줄게, 이런 식으로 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대한 관세에 대한 부분이 부정적으로 나온다라고 할 때마다 아마 알래스카 LNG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부각을 받고 반등을 보여줄 겁니다. 그거의 대표적인 게 동양철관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는 동양철관뿐만 아니라 LNG 관련주들 관련돼서는 지금 계속적으로 꾸준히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그냥 지나가는 테마주가 아닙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세, 잠깐만, 관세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얘기하네? 그러면 잠깐 알래스카 LNG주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단순하게 아셨죠? 그리고 지금 주가 위치는, 자, 우리가 삼각수렴이라고 하는데 삼각수렴 중에 가장 주가가 급등하는 수렴이 요 형태예요. 주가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갱신되지 않은 자리. 그러다가 빵 튀는 자리가 바로 요런 형태의 삼각수렴이 가장 급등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데, 요거보다 급등이 더 많이 나오는 건 요거죠. 요게 추세를 돌파해주면서 나오는 요게 첫 번째 급등, 두 번째는 요거. 근데 제가 이걸 왜 얘기할까요? 지금 이 자리가 그렇죠? 첫 번째 급등한다는 그 자리죠. 그죠? 그래서 이 자리는 내가 5%, 6% 물리더라도 상관없다. 오늘 종가부터 매수가 가능하다. 왜? 강한 급등이 나오는 수렴 형태를 또한 차리고 있기 때문에 네, 조금 물려도 차라리 놓치는 것보다 좀 물려도 네, 수익을 보는 게 낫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도록 할게요. 1차 매수는 종가 매수, 2차 매수는 13,000원. 딱 13,000원이 아니고 13,000원 부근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손절은 전저점 여기로 갈게요. 11,000원 부근이죠. 손절. 네, 11,000원. 네, 여기 전저점.
이렇게 대응하시면 아마도 매매하시는데 좋은 결과만 계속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넥스틸 제가 영상 찍으면 <laughs> 자꾸 안 좋게 댓글 다시는 분 계신데 그러지 마세요. 왜요? 계속 수익 나잖아요. 뭐가 문제야? 여기서부터 내가 영상 찍었는데 여기서 댓글 다시는데 아니 이만큼 수익 났잖아요. 난 이거 매도하라고 사인 준 적이 없는데, 그죠? 그래서 우리 댓글, 좋은 댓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댓글도 중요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과 네, 익절 타점 문자 보내드리면서 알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저 구독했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덤으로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네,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좀 시간이 걸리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